스님토토 일월 적중 내역입니다. 일월 모두 고생하셨고 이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에레디비시 발베이크 대 시타르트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발베이크는 최근 두 경기에서 승리를 따내지 못했다. 그러나 원정에서 승점을 따냈고 아약스 상대로는 선제골을 넣기도 했다. 바카리와 루톤다 등 빠른 발로 측면을 허물던 윙백들을 앞세우던 시기를 지나 중원 위주의 경기 운영으로 더 나은 팀이 된 이번 시즌이다. 클레멘트와 아니타 등이 리그 정상급 볼란치의 스탯을 기록 중이고 소인첸수와 바칼리 등 기회에 강한 공격수들도 있다. 시타르트는 지난 주말 레먼 원정을 승리하며 확실하게 하위권과 격차를 벌렸다. 최근 사 경기에서는 삼 승 일 무를 기록했는데 리그 이 위인 알크마르 원정이 아니었다면 무패를 더 길게 이어갈 수 있었다. 시오바스와 구이스, 콕스 등이 나선 수비진은 그 기간 삼 차례나 클린시트를 합작했고 일마제의 전방 존재감도 대단하다. 접전을 보고 있다. 발베이크는 벨 하사니, 바칼리와 스리톱을 구성하고 나설 소인첸스가 경기 내내 시타르트 수비진을 공략하려 할 것이다. 그러나 에르도안과 두아르테의 더블 볼란치가 중원을 두텁게 하고 나설 시타르트가 쉽게 공간을 내주지 않을 것이다. 일마즈를 앞세워 역습에 임할 원정팀을 저지하기 위해 발베이크도 최종 수비가 라인을 유지할 것이기에 쪽으로 쏠리는 경기 내용이 나오지 않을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일월 적중 내역입니다. 일월 모두 고생하셨고 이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분데스리가 아우크스부르크 대 호펜하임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아우크스는 마인츠 원정에서 수비 불안으로 인해 완패했다. 이재성에게 멀티골을 내줬는데 첫 골 상황에서는 상대 공격수 세 명 대 수비가 한 명이었고 다음 상황에서는 최종 수비가 이재성에게 볼을 빼앗기며 골로 연결됐다. 굽니와 우도카이 등 최종 수비진이 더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해야 한다. 그래도 베리샤와 데미로비치의 공격진은 휴식기 이후 홈에서 믿음을 주고 있다. 호펜하임은 무승이 길어지며 십사 위까지 추락했다. 시즌 초반 오 위권 이내에 머물렀기에 내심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 출전도 기대했는데 이제는 강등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이다. 루터가 이적하긴 했지만 어무트와 아살라니 등 기대하던 선수들이 스쿼드에 합류했고 크라마리치와 베보우 등 검증된 공격수들이 있기에 실망스러운 결과다. 호펜하임의 승리를 본다. 아우크스가 홈에서 글라드바흐와 레버쿠젠 등 강팀들을 연파하긴 했지만 마인츠 전에서 나온 수비 불안은 심각했다. 바움가르트너와 돌베르 등 최전방에서 상대 공격수 압박에 능한 호펜하임 공격진이 수비진의 실수를 놓치지 않고 경기 흐름을 바꿀 수 있다. 델라이니 가세로 중원 경기력도 나아진 호펜하임이 원정에서 중요한 승점 세 점 경기를 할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일월 적중 내역입니다. 일월 모두 고생하셨고 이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분데스리가 묀헨글라트바흐 대 바이에른 뮌헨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글라드바흐는 지난 리그 경기에서 최하위권의 헤르타에 완패했다. 튀랑과 슈틴들, 호프만 등 주축 공격수들이 출전해 상대의 골문을 노렸지만 대패했다. 때문에 떨어진 팀 분위기를 끌어올리기 위해 뮌헨전 결과가 중요하다. 상대는 주중에 프랑스로 원정을 다녀왔기에 중원에서 거칠게 압박하는 체력전을 펼칠 것으로 보인다. 왕성한 활동량의 코네와 크라머 등이 쉬지 않고 상대 중원을 압박할 것이다. 뮌헨은 지난 라운드에서 보훔을 잡고 리그 선두를 유지했다. 우니온이 맹렬한 기세로 추격 중이긴 하지만 공동 선두도 허용하지 않고 있다. 그러나 이번 글라드바흐 원정은 다소 부담이 있다. 주중에 챔스 십육 강 일 차전을 파리 원정에서 치렀기에 이십삼 명 정도는 로테이션 가능성이 있다. 그래도 챔스 우승 후보인 파리를 원정에서 제압하며 기세를 올린 건 분명하다. 뮌헨의 승리를 본다. 주중에 풀타임을 소화한 고레츠카와 킴미 등이 벤치에 대기할 수도 있지만 흐라벤베흐와 블린트 등 공백을 메울 선수들이 있고 그나브리와 뮬러 등이 경기 내내 글라드바흐 수비를 공략할 수 있다. 글라드바흐는 최근 수비 불안이 있는데 사네와 그나브리, 무시알라를 앞세울 원정팀의 공세에 무너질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일월 적중 내역입니다. 일월 모두 고생하셨고 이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분데스리가 볼프스부르크 대 라이프치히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볼프스부르크는 연승이 끝난 이후 삼 경기에서 승점 한 점 추가에 그치며 주춤했다. 지난 라운드에서는 리그 최하위인 샬케와 무승부를 기록하기도 했다. 그래도 무너졌던 수비 라인이 안정을 찾은 것은 다행이다. 중앙 미드필더인 아놀트가 라인을 내려 센터백들과의 간격을 좁히며 경기를 이끌어갔는데 수비 안정과 함께 이 경기 승리를 노린다. 라이프치히는 이기면 이 위로 올라갈 수 있었던 우니온과의 맞대결에서 뼈아픈 패배를 당했다. 홈경기였기에 적극적인 공격 시도로 승리를 노렸는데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다. 그래도 휴식기 이후 경기력은 올라온 상태다. 실바와 베르너 등 아홉 번 유형의 선수를 동시에 기용하며 골 결정력이 좋아졌고 소보슬라이가 팀의 이선 공격을 책임지고 있다. 접전을 본다. 원정이지만 순위가 떨어진 라이프치히가 공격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며 나설 것이다. 그러나 아놀트의 위치를 다소 내린 홈팀이 수비 시에 백쓰리로 전환하며 라이프치히의 공세에 대응할 수 있다. 외려 은메차와 비머 등 빠른 발로 측면을 노릴 홈팀 윙어들이 상대 수비 라인을 흔들 것이다. 단 원정팀도 라이머와 하이다라 등 수비력이 좋은 볼란치진이 수비 라인을 보호할 것이기에 쉽게 무너지지 않을 수 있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